성남시의사회 십구 기 장학생 장학증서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육 년부터 이어온 본 행사는 올해로 십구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. 올해에도 스물네 명의 장학생이 선정되었으며 이제 고삼이 되는 지역의 인재들입니다.
이 나라를 이끌어갈 우리 학생들 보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오늘 장학증서를 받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
장학금 받으신 학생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이 세계는 내 상상의 범위만큼 커질 수 있다.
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따뜻한 마음을 지역사회에 나누고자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장학생 여러분들에게 장학증서를 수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. 우리 모두의 열정과 헌신으로 새로운 기적에 이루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
정확히 일 년 전 저 또한 이 자리에서 장학증서를 받았습니다. 이 수여식은 단순한 어떤 뭐 서류 전달 행사 정도가 아니라 일 년치 열정을 얻어가는 기회였으며 어, 목표를 향한 강한 의지, 의지를 다지는 기회였고 언젠가는 장학생이 아니라 회원으로서 이 자리에 참석해야겠다라는 동기를 심어주는 기회였기도 하였습니다.
코로나와 같은 국가적 재난, 재난 상황에서 곳곳에서 헌신하는 의사 선생님들의 모습은 저에게 큰 감동과 동기를 주었습니다. 때로는 응급실에서, 때로는 사고 현장에서, 또 때로는 의료 행정 분야에서 묵묵히 자신의 할 일을 다하는 의료인의 모습이 저희 미래의 모습이었으면 좋겠고, 그러한 이야기가 제 삶의 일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제가 약간 자주 아팠었어가지고 그 메디컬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이거 처음에 받을 때 어, 선생님이 갑자기 부르셔가지고 저는 제가 혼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갑자기 이 소식을 듣게 돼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<laughs> 따로 돈을 모으고 있는데 그 돈을 모아서 주식을 살까 합니다.
제가 이제 직장을 다니고 해서 별로 신경을 잘 못 썼거든요. 그래서 혼자 알아서 계획도 다 하고 뭐 공부 계획부터 학원 계획 뭐 뭐든지 자기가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만 시켜서 학원도 본인이 필요해서 가겠다고 하는 것만 보내지 저는 안 보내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는 정말 편하고 <laughs> 제가 손길을 안 가는 그런 좋은 딸입니다. <laughs>
처음 어, 생각했을 때는 놀랐는데 어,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, 정말 감사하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생명 실험을 하면서 어, 재밌다고 생각하게 되어서 의대를 어, 지망하게 되었어요. 사실 저는 그렇게 막 사용하고 싶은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공부하는데 들어가는 돈 좀 보태서 줄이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 뭐 정말 독서하고 막 이런 친구들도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해서 컴퓨터로 그림도 그리고 게임도 좋아해요. <laughs> 네, 그 좀 네, 자는 시간을 약간 줄여서 하는 취미생활 하는 것 같아요.
이제부터 이제 폐관 수련처럼 이렇게 온 힘을 쏟아서 이제 공부를 해야죠.
어, 감사합니다.